그리고 엿새 뒤에 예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따로 데리고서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 그런데 그들이 보는 앞에서 그의 모습이 변하였다. 그의 얼굴은 해와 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희게 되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예수와 더불어 말을 나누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여기에다가 초막을 셋 지어서 하나에는 선생님을, 하나에는 모세를, 하나에는 엘리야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아직도 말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뒤덮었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나는 그를 좋아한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제자들은 이 말을 듣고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으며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께서 가까이 오셔서 그들에게 손을 대시고 말씀하셨다. 일어나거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이 눈을 들어서 보니 예수밖에는 아무도 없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명하셨다. 인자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그 광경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라. 여러분에게 어려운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에 전쟁이 났습니다. 아마 주변 나라, 영토나 자원이나 종교 같은 문제로 났겠죠. 근데 이 나라는 모병제를 하는 국가였어요. 그런데 전쟁이 지속되다 보니까 군인이 부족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사람을 어디선가 수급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부와 국회는 징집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징집의 조건이 이래요. 한 집안에서 15살에서 30살 사이에 있는 한 사람을 자원 입대시켜라, 이렇게 말이죠. 그러니까 대체로 집안에서 젊은이 한 명이 입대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한 가정에서 한 사람도 입대를 시키지 않으려면 전쟁세를 부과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 전쟁 세금이 엄청나요. 살고 있던 집을 팔아야 되는 수준입니다. 또 국가의 전쟁은 이겨야 하니까요. 한 명이 입대하는 것은 국가나 가정의 수준에서도 이해할 만한 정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당신의 집에는 여러분 여기서 엄마나 아빠예요. 네, 애가 아닙니다. 군대 갈 수 없고요. 자, 여러분에게는 이 나이에 속하는 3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 제가 남녀 구분은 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 3명의 자녀들 중에서 누구를 전쟁터의 군인으로 보내시겠습니까? 어렵죠?
물론 여러분의 자식들은 서로가 조금씩 다릅니다. 공부를 잘하는 아이도 있고요. 운동을 잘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약간의 장애를 가진 아이도 있을 수 있고요. 누가 봐도 전형적인 아웃사이더 기질을 가진 아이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아이는 책임감이 강하고 어떤 아이는 겁이 많습니다. 친구가 많은 아이도 있고요. 혹은 집중력이 부족한 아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기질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누구를 군대에 자원시키겠습니까? 사실 누구 하나를 찍어서 전쟁터에 보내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 물론 국가를 지키는 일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지만 그 일은 생명을 걸어야 되는 일이기 때문이죠. 혹 전쟁 중에 장애를 가질 수도 있고요. 건강하게 복무를 마치더라도 평생 트라우마로 고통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 한 명이 희생함으로 인해서 우리 가정과 또 나머지 두 아이는 평화와 기회를 누리겠지만 그 헌신한 자녀 한 명은 사실 상당한 수준의 희생을 치러야 됩니다. 그렇지만 모두가 이런 어려움 때문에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다면 그 나라는 전쟁에서 질 것이고 전쟁에 지게 되면 그 나라뿐만 아니라 가족과 개인에게도 큰 고난이 올 것은 자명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누구를 보내겠습니까? 저도 사실 이 질문을 고민해 봤어요. 아마 저처럼 대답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걸요? 저는 가장 쉬운 대답을 찾았습니다. 그 아이들에게 솔직하게 현재 상황을 설명하고 스스로 먼저 자원하는 아이가 있다면 그 친구에게 이 어려운 일을 맡기는 방법입니다. 사실 비겁하죠. 이렇게 하면 엄마나 아빠 스스로가 비난을 피하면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자원했다고 여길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아이들에게 선택을 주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한 명의 아이가 고맙게도 자기가 나서겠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하필이면 내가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아이라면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물론 여기서 사랑하고 아낀다는 것은 매우 주관적인 판단입니다만 그 아이가 연약하고 도움을 필요로 해서 가장 아낀다는 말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집에 가장 같은 역할을 하는 친구여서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아무튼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녀석이 자기가 희생하겠다고 한다면 말입니다. 마음이 꽤나 복잡해질 겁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꺼낸 건 오늘 성서의 본문의 주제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는 비슷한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그가 사랑한 사람들, 인간. 이 인간들을 죄로부터 꺼내오려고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일종의 그 죄의 중독 같은 것에 빠져버린 이들을 끄집어내기로 한 것이죠. 이 인간들이 죄를 멈추지 않습니다. 그 죄가 위중하거나 혹은 가볍거나 말이죠. 마치 마약에 중독돼 버리듯이 죄를 저지르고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더라도 다시 그 죄를 멈추지 못합니다. 스스로 그 중독에서 나오기 어려운 것이죠. 이때 이 죄로부터의 처벌을 누군가 대신 감당하게 하고 그들을 중독으로부터 끄집어내고 용서하기로 합니다. 그럼 누가 그 벌을 대신 감당해야 될까요? 과연 누가 그 고통스럽고 억울한 일을 대신 감당해야 하나 결정해야 됩니다. 그 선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물입니다. 수천 년간 예언되어진 인물이죠. 그가 나섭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가장 사랑한 존재였습니다. 심지어 그 흔한 죄하고는 가장 거리가 먼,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사랑한 존재, 그래서 아들이라 불리던 존재. 하나님은 그가 선택한 민족, 그가 사랑한 이들을 자녀라고 부르곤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사랑한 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어려운 일을 감당하기로 합니다. 하나님의 가장 사랑한 아들 예수가 가장 어려운 일을 하기로 합니다. 이 일은 사실 신체적인 고통이 뒤따릅니다. 그 일이 죽음이니까요. 그 죽음에 이르는 동안에 심각한 고통을 겪습니다. 또 마음으로는 내가 저지르지 않은 일들을 억울하게 감내해야 한다는 상처가 있습니다. 억울하고 원통합니다. 우리 현대사에서 그 무고하게 법의 판단을 받고 간첩이라고 오해받으며 사신 분들의 삶을 보면 정말 그 삶 자체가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심리적인 고통을 당하지요. 예수님은 심지어 그 죄의 중독자들로부터 조롱도 당합니다. 정말 수치스러운 과정이죠. 그리고 이 가장 어려운 일, 십자가에서 억울하고 고통스럽게 죽음을 담당해야 하는 이 예수가 사실은 이스라엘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라는 것, 이게 너무 잘 맞지 않았습니다. 메시아는 영웅이어야 했거든요. 그런데 죽음을 맞이해야 된다.
그래서 이 모순을 이해해야 했던 제자들을 위해서, 그래서 죽음에 이른 메시아를 세상에 전해야 할 그 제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작은 기적을 선물합니다. 믿기 힘든 기적이 일어나죠. 하나님의 빛 안에서 죽은 지 약 1300년 된 모세와 하늘로 올라가 사라진 지 900년쯤 된 엘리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만나서 깊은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이것을 목격합니다. 환상도 아니고 그냥 맨눈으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도 듣습니다. 이 예수가 내 아들이다. 내가 그를 사랑한다. 예수님은 그 모세와 엘리야, 이 민족의 지도자들과 어떤 <laughs> 이야기를 나누었을까요? 아마 이제 예수 앞에 닥쳐오고 있는 예수님이 겪어야 할 그 죽음과 수난에 대해서 이야기했을 겁니다. 모세가 이 죽음을 대신할 수 없고 엘리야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혼자 짊어져야 할 일입니다. 어떤 위로와 격려를 했을지, 어떤 이야기를 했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에게는 그가 감당하는 이 희생을 이해하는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은 정말 다행스러웠을 겁니다. 제자들도 이해하지 못하고 인간들도 절대 공감하지 못하는 그의 죽음에 대해서 그것을 충분히 알고 격려하는 이들과 허심탄회한 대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사랑한 아들에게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일을 맡겼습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좋아하는 이들을 위해서 가장 좋아하는 아들을 희생시키기로 합니다. 가장 사랑하는 예수가 사랑하는 이들의 죄를 짊어지기로 하였습니다. 이게 우리가 믿고 섬기는 주님이 하신 일입니다.